현재 일본에서는 기록적인 폭우에 각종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후쿠시마에서도 진도 오강의 대지진에 의해 원전이 한때 가동을 멈추는 등 선진국이 맞나 싶을 정도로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열도의 자연재해가 연이어 쏟아지고 있자 일본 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최근 폭우로 인해서 일본이 자랑하던 전철이 침수되는 일마저 벌어지고 있으며 지역별 강수량을 살펴보면 중부에 특히 많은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본이 더욱 우려하는 것은 작년 이곳에서 산사태로 인해 역사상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지역이기 때문에 일본 정부가 충격에 휩싸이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해외 전문가들은 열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보고 있으면 그야말로 지옥이나 다름없다며 긴장한 가운데 하마마츠시 지역에서는 하천의 범람과 토사재해로 수많은 가옥이 침수 피해를 입자 일본 기상청은 오십칠만 명에 달하는 대규모 피난 지시마저 내리는 초강수를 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조차 일본의 무능한 대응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태풍 에어리에 의해 많은 주택과 시설물들의 복구가 신속히 이루어져야 했지만 한 달째 계속되는 폭우로 보수공사를 팔월로 늦추겠다는 폭탄 발표마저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일본 방사능의 대표지인 후쿠시마에서도 기괴한 현상이 발생하며 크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부의 만행에도 관심 없던 일본인들이 아베 신조의 피습 이후 일본 정부의 무능한 행보가 수면 위로 드러나자 많은 분노가 정부를 향하고 있던 것입니다. 현재 일본 증시는 출렁이고 있으며 급등하던 엔화 환율이 다시 급락하는 등 결국 일본 정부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칠월 십일 유럽 기상청 센터에 따르면 현재 일본 열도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했다며 논란이 되고 있던 것입니다. 기상청은 태풍 에어리가 소멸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일본 서부를 중심으로 격렬한 비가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장마기간인 한반도에서는 비가 내리지 않는 기이한 현상이 나와 전 세계 이목을 끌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시즈오카현 오마에자키시에서 시간당 삼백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직격해 마을에 침수 피해가 발생하고 토사가 도로를 덮쳤다는 것입니다. 결국 기상청이 오십칠만 명에 달하는 대규모 피난 지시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기록적인 폭우가 강타는 시즈오카는 엄청난 바람을 동반한 비가 쏟아내리며 지난 태풍 에어리보다 많은 양의 물폭탄이 쏟아지는 위력에 그야말로 물바다에 빠지는 심각한 상황에 도달하고만 상황입니다. 현재 열도 전역이 폭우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한반도에서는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않았다는 소식에 패닉에 빠진 일본인들입니다. 시즈오카 지역에서는 하천의 범람으로 수많은 가옥들이 침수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칠월 십일 오전 열한 시경 엄청난 폭우로 인해 일본이 자랑하던 전철이 침수되는 일마저 벌어지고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당시 카메라에 담긴 실시간 영상에 따르면 시즈오카현과 도카이를 지나던 전철이 관수해 몇 시간 동안 움직이지도 못하는 상황이라며 더욱이 불어난 강물에 강이 범람하고 주변 일대가 침수 피해를 입음에 따라 성인 남성의 무릎 높이에 물이 차오른 모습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 기상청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해 논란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날 규슈에 폭우가 내릴 것이니 폭우 피해에 주의하라는 일본 기상청의 말과는 달리 이날 규슈에는 폭우가 온데간데 없었으며 반면 폭우 경보령이 없었던 시즈오카에 기록적인 물폭탄이 쏟아진 사실입니다. 그러나 미국 기상학자들은 일본이 심상치 않다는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열도의 기상이변이 끊이질 않고 발생해 호우가 계속되어 토양수분이 포화됨에 따라 암반과 토양층 사이의 마찰력이 물에 의해 감소하여 산사태가 지속적으로 발생할 것이라며 일본이 토사재해로 많은 피해를 입을지도 모른다는 폭탄 발표를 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산사태가 많이 발생하는 시즈오카현은 비상사태에 빠진 상황입니다. 일본이 더욱 심각한 위기에 처한 것은 방사능의 대표지인 후쿠시마에서도 기괴한 현상이 발생하며 전문가들 사이에서 원전이 위험한 상황에 직면했다는 지적이 제기되자 후쿠시마 지자체에 당혹감을 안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후쿠시마현 다무라시에서는 원인 불명의 지반침하 현상들이 발생하며 흔히 아는 싱크홀 현상의 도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후쿠시마 제일 원전과 겨우 사십오 킬로미터로 매우 가까운 지역이며 일각에서는 누적된 방사능에 의해 도로가 붕괴되는 것 아니냐는 여론마저 제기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문제는 이곳 한 곳에서 발생한 것이 아닌 최근 일주일 동안 후쿠시마에서 십여 차례 크고 작은 싱크홀이 나타난 상황입니다. 원전 사고 이후 많은 사람들이 떠나며 황무지가 되어가는 와중에 최근 후쿠시마 도심 곳곳에서 원숭이가 출몰하고 있습니다. 야생 원숭이가 도심까지 내려와 주민들을 위협하는 것은 굉장히 드문 일이라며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안전 기준을 무려 삼백 배나 초과한 멧돼지가 발견돼 큰 우려를 낳고 있는 가운데 일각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두고 지진 전조 현상이라며 일본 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현재 많은 일본인들이 방사능 우려로 공포에 떨고 있는 가운데 후쿠시마 원전 인근에 잔재하는 방사능이 야생동물에 미친 악영향은 거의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대학에 따르면 원전 사고 이후 방사선이 인근 지역 야생동물에게 미치는 영향을 조사해왔더니 야생동물에게서 낮은 수준 방사선 장기간 노출에 따른 디엔에이 손상, 스트레스 등 악영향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올해 칠월 안전 기준을 초과한 멧돼지가 확인됨에 따라 방사능이 야생동물에게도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보여주고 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식재료에 대해 안전하다는 말만 강조하며 일본인들의 식탁에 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아베 신조가 피격을 당하며 일본 내 정권이 혼란을 주고 있는 상황에서 일본 기상청의 어처구니 없는 태도에 논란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일본 기상청이 돈을 받고 홈페이지에 광고를 다시 게재하겠다는 황당한 발표를 보도한 것입니다. 그동안 기상청의 뒤늦은 늦장 대응과 더불어 최근 들어 예보조차 제대로 맞추지 못하는 등 가만히 참고 있던 일본인들의 불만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상청은 기상관측과 늘어만 가는 지진 예측과 더불어 매년 늘어만 가는 심각한 재해를 예보하기 위해 수백억에 달하는 유지비 증액이 필요하다며 일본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예산이 부족하다라며 거부하자 예산 부족에 시달리는 기상청이 이러한 행동을 보인 것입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태풍 에어리가 치명상을 입은 것에는 일본 기상청의 늦장 대응으로 피해가 컸다는 말까지 나왔으며 기시다 총리와 자민당의 무능한 대응책에 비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일본처럼 잇따른 자연재해로 피해를 입는 나라는 중국이 유일합니다. 장마도 이제 후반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흐리거나 비가 오는 곳이 이어지고 있어 대기가 불안정해지고 강한 비와 함께 돌풍이 몰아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일본처럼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고 재해 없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